자, 상대 저그고요. 예, 저그전 미션 뭐 가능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음. 자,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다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네요. 진짜로. 쉽지 않네 오늘. 어. 잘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냐 시방. 음. 오버로드 마리당 사천 원? 예? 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참! 뭐라? 예? 오버 마리당 사천 원. 노한도? 야, 이거는 잠시만! 잠시만, 여러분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시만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잠시만 여러분들 이거 야, 큰일 났다 이거. 여러분들 야 이거 야, 부동산 명의 변경 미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저거 저거 오버로드 한 마리당 사천 원 노한도예요. 예? 시청자분들 여러분들 빨리 여러분들 반포 반포 부동산에 전화하십시오. 지금 반포 자이 아파트 여러분들 시세 얼마인지. 예? 시세 얼마야 지금? 아? <laughs> 자, 반포 자이 아파트 한강뷰로 가자. 야, 왜 구발이야? 뭐야? 아, 잠시만, 왜 구발을 하는데 씨발. 아, 나 왜, 왜 구발 쇼부를 치냐고 이 양반아. 어? 아니 왜 이러는 거냐고요. 야? 아, 왜 쇼부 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아, 귀엽지? 자이 아파트 살고 싶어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예? 자이 아파트 살자고. 평당 얼마야 제발. 제발 제발. 예? 아, 이 양반 골 때리는 양반이네. 왜 이러는 거야 시방. 에너 뭐 따까리. 아니 왜 이러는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어 사바라발라발라발라발 에너 라발라발. 아니 왜 그러는데 시방. 어우 어우 집게 에너 집게 집게라 오 얌보. 어? 헤이걸 헤이걸 헤이걸. 늦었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삼보샨. 늦었어요 이 양반아. 오 제게랍 삼 어버야. 늦었습니다 이야.
일단은 막았고요. 구발은 막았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laughs> 자, 일단 구발은 깔끔하게 막았고요. 에너 깔끔하게 막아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호. 그러나 절대 방심해서는 안됩니다. 농담이 아니라 진지 빨고요. 큰일 나는 수가 있어요. 일단 링 한 십이 링까지 정도 박은 거 확인했고요. 드론까지 왔네요. 오케이, 확인. 정신 못 차리는 거 확인. 세게라 맞죠, 여러분들? 예. 일단 여러분 정신 못 차리는 거 확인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아, 야. 좋아요. 좋습니다. 셋업 확실히 들어갔습니다. 어. 자, 그러면서 베스필러 가르, 가르통 살짝 들어가 어, 줘버리고요. 자, probe 쉬지 마라, 보이. 자, 팔로 원따 눌러줍니다. <laughs> 자, 혹시 모를 링 lurker 또는 링 히드라 소수 뚫기도 대비하겠습니다. Probe 일단 한 부대 붙여주고. 너무 많이 붙였나? 예? 너무 많이 붙여서는 안 되겠죠, 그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스타게이트 프로 베스핀 가르. 자, probe 좀 더 찍어주고요. <laughs> 드라군 하나 뽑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 생산 조금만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에다 투사 그러면 맞나요? 여러분들 이거 맞아요? 여러분들 이거 맞아? 아? 맞냐고 쭉. 어허야 야. 자, 팔은 좀 더 들어가주는 뭐 슬럽이고. 자, probe 좀 더 들어갑니다. Overlord 시야 빠졌을 때 공일업 누릅니다. 빠졌을 때 확실하게. 맞나요, 여러분들? 이거 맞아요? 시청자분들 디테일 이거 맞습니까 혹시? 예? 이거 맞아 아니야. 오. 혹시 모를 저거 럴커더라 신경 써주고요.
죽기 딱 좋은 날이군.
중요한 것은 뭐다? 올인이다. 지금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은 그려 안 그려 시방 따까리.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어?
지금 중요한 것은 올인을 막냐?
도움이 필요한.
어?
준비가 끝났다.
어이구야, 잠시만, 좀 많이 쬐다 이 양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허허.
공격을 시작하자.
에너 라이코사
전투 준비 완료.
에너 쓰레처리 플레이 포포 할래 에너 포자행냐.
죽기 딱 좋은 날이로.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자, 오버도 한 마리 따주고요. 허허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에너 파크 인틀럽.
공격을 시작하자.
어, 제게라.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어허야. 일단 한 마리는 잡아줍니다.
전투 준비 완료.
사천 원짜리 overlord예요. 어. 비싼 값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릴게요. 어디는 조금만 더 make house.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어떻게는 조금만 더 늘려줘 버리는 모습이고요.
전투 준비 완료.
뚫리면 안 되겠죠. 산통 다 깨집니다. 맞나요? 이거 이거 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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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느느는 느느느느느느느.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어, 잠시만요. 아니 내가 뭐 바, 바 어? 내가 반포 자이 아파트 이사 가겠다는데 니가 왜? 니가 왜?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어? 아니 니가 왜 그러는데?
준비가 끝났다.
내가 이사 가겠다고. 어? 내가 이사 가겠다고 이 양반.
전투 준비 완료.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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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오오 제게라 쌈보야.
준비가 끝났다.
야, 내가 좀 이사 가겠다는데 네가 왜 그러는데요? 오호. 왜?
도움이 필요한가?
어?
준비가 끝났다.
어? 필승 거래야. 오. 오, 제게라. 오.
준비가 끝났다.
어호. 야, 이거 리버, 리버, 리버 준비해야겠는데, 이거?
준비가 끝났다.
야, 니가 나한테 왜 그래?
죽기 딱 좋은 날이다.
해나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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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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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군이
해나마, probe 빨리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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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야, 덤벼, 플로우, 플로우, 킥, 킥, 플로우, 플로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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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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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예? 하, 아, 하, 아, 나.
준비가 끝났다.
아, 길어지는 말아주세요. 예? 어, 기호칭한테는 길어지는 마라탕.
공격을 시작하자.
예?
예?
죽기 딱 좋은 날이다.
에너 뭐 예? 예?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어, 기호증 조금 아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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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girl so 바라비로. 오호. 오크버로드가 조금 나왔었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바로 overlord 에너머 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이 이이이이이이이이이. 예? 어, 어, 조금 아무래도 아플 수가 있어요. 오. Overlord 아까 이 근처에 한 마리 있지 않았어요? 죽었나요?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오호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 오크 오크 오크보. 오. 조금 많이 위험했어요, 기호찡. 그려 안 그려? 에너 삼플로 에너 러카이브 준비 살짝 들어가 어, 쳐버리고.
준비가 끝났다.
어? Overlord 펼쳐져 있는 것들 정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우리게 어 습니다. 셔틀 조금 조금만 들어가 어, 주, 주, 에너 주, 주, 주문다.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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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에너 뭐, 낭, 에너, 양양이, 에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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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마요. 어, 맛있어요. 너무 맛이가 좋아요. 예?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더 먹고 싶다. 어. 예? 맛이가 너무 좋아요. 기호증은 아직도 배가 고프다. <laughs> 야? 일단 육 개까지는 일단 매니 마차도 들어가주고요. 감사드립니다. 허야. 포트견 하나 깨주세요. 용이 용, 용, 용. 오, 육, 칠, 팔, 구랍니다. 랠리 포인트 조금만 더 에너 백가 에너 백 가지고 go through. 바로 살짝 찍어줍니다. Overlord 어딨어요? 시방 에너 여기 있네요. 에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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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조금 단단히 맛있다고요. 예? Overlord 어디냐고 시방 에너 뭐 어 닭다리 오, 육, 칠, 팔, 구 에너 파일 에너 파일 드라이버 살짝 들어갑니다. 에너 로크버셔도 살짝 들어가 줘버리는 모습이고요. 오.
준비가 끝났다.
자, 그러면서 넥서스 하나 살짝 꽂아줘 버린다라면은 에너 파일 드라이버 드라곤 사투 살짝 찍어줘 버릴까요?
오육칠팔육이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어허야. 본인 쪽에 overlord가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그죠? 맞아요. 그냥 뭐 그냥 이거나 그냥 뭐 먹어 에너 먹어 에너 먹어 에너 먹어 에너 먹어 에너 에너 아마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파 아파요. 예? 어크버러드 어딨냐고. 맛이가 좋아버린다. 두룰룰룰루. 자, 감사합니다. 어호야. 아이고 맛이 좋아요. 기호찡 부자 된다고. 예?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여러분들 기호찡 오늘부터 부자 된다. 에너 리치토스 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예?
공격을 시작하자.
기호찡 오늘부터 부자 될 수 있어요.
시작하자.
아, 맛이가 좋다. 부자 되자 부자 되자 부자 되자 자자 아니야 에너 뭐나나나나나나나나나 에너 감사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어허야. 어, 오육칠팔구. 어, 어, 마스가 조금 달달 달달 달달해 버리니까 아무래도 자, 가스통 살짝 들어갑니다. 어허야. 조금만 디펜스 신경 써주고요. 삼보
도움이 필요한.
에너 에너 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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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번 한 번 더 있어. Overlord 빨리 나와. 기호찍은 아직도 배가 고파요. 에너 노한도 노한도라고. 이런 기회 함부로 찾아오지 않아요. 일 년에 몇 번 찾아오지 않는다. 룰룰룰룰. 셔틀이나 일 점 사세요. 아시겠습니까? 셔틀 일 점 사라고. 거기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거기 없어요. 에너 그 사이에 에너 짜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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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삼 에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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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거는 조금 아니질러 한 방 노리고 있는데 이 양반 이거 골 때리는 양반이야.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어, 예 잠시만. 야 이거 아닌데. 정말. 예? 예? 아니 누가 거기 기어들어와라 그랬어요? 에너 그냥 이거랑 그냥 먹어요. 예? 아 이거랑 뭐야 먹어버리라고 씨발. 누가 여기 함부로 들어와 그랬나?
준비가 끝났다.
예? ladder에 핵이 왜 이리 많죠? 저 핵 아닌데요? 나 핵 아닌데? 자 다시 너 토스 언니!